어! <laughs> 좋아, 좋아.
박하초장 <laughs> 오늘의 컨셉.
아파치가 나타났다! 아파치! 머리가 빠마할 때가 됐나봐요. 뒤쪽에다가 또 하나 꽂아야지. 어, 이거 너무 예뻤는데. 뒤에다 꽂아야 되겠다. 뒤에 보이게. 오케이! 아, 쏙쏙 살 빠집니다. 매일매일 살 빠집니다. 월요일엔 배추 먹고요. 화요일은 당근 먹고요. 수요일엔 무 먹어요. 목요일엔 양배추 먹어요. 금요일엔 상추 먹어요. 토요일엔 대파 먹어요.
날라가, 날라가. <laughs> 비건으로 살다 날라가. <laughs> 끝.
음, 오, 달아. 나무에서 끝까지 익어서 엄청 달아요. 생가지. 음. 이거는 우연히 동네에 산책하다가 할아버지 집에 들어갔는데 상추가 너무 탐스럽게 커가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따서 먹으라고 해서 따왔는데요. 음, 음, 달아. 음. 초야, 일어나, 아침이야. 음.
오늘은 어떤 모자를 쓰고 하루를 보낼까요? 응? 토마토에 자꾸 손이 가네요. 잘 먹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